아, 만약 혐의들 다 내가 뒤집었으면 보자. 올림픽 세 번쯤 하면 출소하겠네. <laughs> 오륜기 유에스비가 복선이었어. <laughs> 어떻게 좀 해봐요. 마피아 변호사님, 마피아답게 마피아식으로 해결해보라고요.
나 마피아 아닌데요.
빨리요. 나 사십팔 시간 후면 구치소로 이감돼서 법무부 옷 피팅해야 돼요.
알았어요. 내가 해결할게요.
좋아요. 바로 그거예요. 해결하기 전까지는 올 생각하지 말아요.
Wait, what?
해결하기 전까지는 올 생각하지 말아요. 말아요. 말아요.